라스베가스에서 꼭 들러야 할 카지노와 남들이 잘 모르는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. 벨라지오카지노. 화려한 인테리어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벨라지오 카지노입니다. 고수준의 포커 테이블도 많아서 실력을 뽐내기 딱 좋아요. MGM그랜드. MGM 그랜드는 초보자와 프로 모두를 위한 다양한 게임 옵션이 준비되어 있어요. 밤에는 라운지에서 쇼도 즐길 수 있습니다. 남들은 잘 모르는 라스베가스 꿀팁 알려드립니다. 무료 음료 서비스. 카지노에서는 게임 중인 고객에게 무료 음료를 제공합니다. 간단한 팁만 주면 칵테일, 커피 등 원하는 음료를 계속 즐길 수 있어요. 카지노 멤버십 카드. 멤버십 카드를 만들면 게임 금액에 따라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어요. 이 포인트로 호텔 할인, 무료 식사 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초보는 낮에. 낮에는 카지노가 한산해서 딜러가 더 친절히 게임을 설명해줍니다. 분위기도 여유로워서 초보자라면 낮 시간을 활용하세요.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활용해 더 스마트하고 즐거운 카지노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.